SOLIDWORKS 2017은 새로운 feature로 훨씬 강력한 모델링 기능과 성능을 제공하므로 더욱 빠른 업무 수행이 가능합니다. 몇 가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. SOLIDWORKS 2017의 chamfer 도구가 향상되어 다양한 고급 fillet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제 새로운 외양 명령을 사용하여 다양한 크기의 모따기를 한 번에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. 원하는 모서리를 선택하고 각 모서리의 크기를 입력하면 동시에 모든 값이 캡처되므로 엄청난 시간과 수고를 아낄 수 있습니다. SOLIDWORKS 2017을 이용하면 이 몰드 상단 주변의 가변형 모따기와 같이 더 복잡한 chamfer들도 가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모서리로 이어지는 면 두 개만 선택하면 전체 모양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전에는 여러 단계를 거쳐야 했지만 이제 한 번의 동작으로 다양한 모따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. SOLIDWORKS 2017에는 기존의 모든 모따기를 fillet으로 또는 그 반대로 전환하는 새로운 기능이 있습니다. feature를 편집한 다음 속성 관리자에서 새 옵션을 사용하여 전체 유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던 설계 변경도 단 몇 초면 해결됩니다. 다단계 구멍은 대부분의 산업에서 많이 사용되는 설계 feature입니다. 기본적으로 단순한 작업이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feature를 구성해야 할 수 있습니다. SOLIDWORKS 2017에 새로 도입된 고급 구멍 feature는 복잡한 다단계 구멍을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강력하고 새로운 기능을 제공합니다. 속성 관리자의 새 flyout 창에서 가까운 쪽이나 먼 쪽에 쌓여있는 각 요소 유형을 빠르고 쉽게 정의하고 익숙한 구멍 유형 및 크기 표준을 사용하면 됩니다. 스택의 요소를 추가, 제거 또는 수정할 수 있는 옵션 및 필요한 사용자 지정 크기와 함께 전체 구멍 정의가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. 정의 과정을 마치면 단 하나의 feature로 다단계 구멍이 생성되므로 일이 간단하게 진행되며 나중에도 신속한 수정이 가능합니다. SolidWorks의 즐겨찾기를 설정하면 표준 피처 크기를 편리하게 캡처하여 재사용할 수 있어 설계 시간이 더욱 줄어드는데 고급 구멍도 예외가 아닙니다. 전에 사용한 구멍 정의를 캡처해 두었다가 속성 관리자를 통해 나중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전에 저장해둔 사양을 즉시 적용해 보십시오. SOLIDWORKS 2017의 고급 구멍 feature를 사용하면 복잡한 회전 컷이나 여러 개의 feature를 만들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다단계 구멍을 훨씬 더 빨리 한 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.
이들은 보다 강력한 설계 기능 및 성능을 통해 신속하게 작업을 완료해주는 SOLIDWORKS 2017의 멋진 새로운 기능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. 솔리드웍스를 사용하시기에 이보다 더 최적의 시기는 없었습니다. 핵심 기능과 성능을 갖춘 솔리드웍스의 입증된 솔루션이 귀사의 설계 및 엔지니어링 요구를 해결해드립니다. SOLIDWORKS 2017의 향상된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해당 지역의 출시 이벤트에 참여하시거나 솔리드웍스에 대한 모든 정보가 망라되어 있는 mysolidworks.com 사이트를 방문하십시오.